네, 이번 시간에는 tracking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Tracking은 After Effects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많은 effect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tracking을 이번 시간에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After Effects의 tracking은 세 파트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traditional하게 그 화면에 그 포인트를 정해서 그 포인트를 따라서 tracking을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Boris Effect라는 회사의 모카라는 프로그램이 이 After Effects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해서 tracking을 하는 방법, 또 세 번째는 쓰리디 카메라에 tracking을 하는 방법인데요. 우선 이번 시간에는 traditional하게 그 화면의 포인트를 잡아서 어, tracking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준비한 영상 중에 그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어, 이러한 그 어, 화면에 Full 에이치디 사이즈의 composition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에서 우리 포인트를 잡아서 한번 자동차를 tracking을 해보죠. 우선 어, 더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그 composition이 아니고 이 영상 자체의 아, layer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전에 rotoscoping을 하거나 우리가 painting을 할 때에 사용하는 이러한 화면 자체의 에, layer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크게 보고요. 여기서 애니메이션에 가면은 아, 여기 track motion이 있습니다. Track motion을 어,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에, tracker window가 나오게 되죠. 예, tracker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이 track motion, 모션을 우리 tracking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아까 그 애니메이션에서요, 어, 이 track motion을 하면 화면에 이미 이렇게 tracker가 하나 생기게 되죠. 그렇지 않고 tracker에서 어, track motion을 클릭을 해줘도 이 tracker가 하나 아, 나오게 됩니다. 자, tracker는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이 십자 모양의 에, 중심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사각형, 큰 사각형이 있는데 이 큰 사각형은 어디를 tracking 할 것인가를 나타내 줍니다. 전체 화면을 스캔해서 tracking을 찾으려면 얘가 씨피유를 엄청 잡아먹기 때문에 이 파트만 찾아서 tracking을 해라 하는 얘기고요. 요 안에 작은 그 사각형은 무엇을 tracking할 것인가, 요것을 정해주는 파트고요. 요 십자 무늬는 그 중심점이 되겠죠. 요것을 클릭해서 이렇게 가져가 보죠. 얘가 지금 tracking을 할 때는 뭔가 힌트를 줘야 얘가 그 힌트를 가지고 tracking을 하겠죠. 그 tracking하는 힌트는 바로 어, contrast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요 화면 중에 자동차의 그 contrast가 가장 잘 보이는 요 파트를 골라서 여기에 그 중심점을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하나 아, 주도록 하죠. 이것이 바로 tracker 원입니다.
그래서 track type는요. 그래서 지금은 이 자동차의 위치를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포지션만 선택을 해주기로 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그 edit target을 하기 전에요. 아, 우리 timeline에서요. 오른쪽 클릭해서 New, 그 다음에 null object를 하나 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null object 우리 이미 했죠. 아무런 데이터가 없는 것이지만 이걸 가지고 우리 여러 가지 컨트롤을 할 수 있는 nothing but something, 이 null object를 하나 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null을 만들어 주고 다시 이 영상을 select한 상태에서 edit target으로 갑니다. edit target 하면 apply motion to layer가 있죠. 지금 이 tracking을 하면 이 tracking 데이터를 어느 layer에 적용시켜 줄 것이냐, 어느 layer에 만들어 줄 것이냐 하는 건데요. 우리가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만들어 놓은 null object 밖에는 없죠. 오케이를 합니다. 자, 다 됐고요. 이제 첫 번째 프레임에서 analyze, 즉 tracking 데이터를 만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열심히 tracking을 끝 프레임까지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어, 이제 analyze를 해서 이 tracking 데이터를 만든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아, tracking이 잘 된 것 같네요. Apply 합니다. 그리고 apply를 어, X축만 할 것이냐 Y축만 할 것이냐, 이런 상태에서는 당연히 어, X and Y가 돼서요. 이 tracking을 OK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apply를 하면 다시 composition의 timeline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럼 영상의 모션 track 밑에 트래커 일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것이 바로 그 tracking 데이터가 되겠죠. 그리고 이 null을 보면 이 null에다가 apply를 했기 때문에 U를 눌러서 이렇게 포지션을 보면 역시 똑같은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보시면 이 null이 이걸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 우리 텍스트를 하나 써줘 볼까요? 자, 이렇게 글씨를 하나 쓰고요. 글씨의 그 위치와 사이즈를 이렇게 정해주고요. 아, 그 다음에 이 텍스트의 그 pick whip을 select해서 이 null에 연결해 줍니다. 그럼 이 오프로드라는 글씨가 이 null에 그 연동이 되겠죠? 한번 보면 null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 글씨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tracking을 하는 것이겠죠. 여기에다 pen tool로 라인을 하나 해줍니다. 클릭.
자, 이렇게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 라인을 요 글씨 밑에 놔두죠. 우선 라인이 먼저 나오도록 해야 되니까 요 라인을 열어서 여기에 우리 trim path를 하나 어, 해주도록 합니다. Trim path를 하고요. 요 trim path의 첫 번째 프레임에 end의 keyframe을 찍어주고 일 초가 됐을 때에 또 keyframe을 찍어주고 우리 첫 번째 프레임으로 다시 가서요. 우리 제로를 해줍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것 하기 전에 이 라인에도 우리 pick whip을 클릭해서 이 null에 연동시켜 주도록 하죠. 그러면 이 라인도 이 null을 따라서 어, tracking을 하게 되겠죠. 일 초가 됐을 때에 글씨도 Effect and Preset에서 타이프라이터라고 하는 effect를 찾아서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죠. 그리고 U를 눌러서 keyframe을 본 다음에 이것 또한 일 초 안에 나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라인이 나오고 글씨가 나와서 이렇게 차를 따라가는, 자, 이런 영상인데요. 자, 지금 보면 따라가기는 하나 이 라인이 나중에는 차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A를 눌러서 이런 경우에 anchor point를 가지고 어, keyframe을 찍어줍니다. 첫 번째 나올 때는 차 바로 옆에서 나오니까 여기서 어, anchor point를 찍어주고요. 요만큼 갔을 때에 안으로 들어오죠. 끝 프레임에서 어, anchor point로 이렇게 예, 빠져주게 되는 거죠. 글씨가 나오면서 라인을 유지하고 어, 요 차를 따라서 이렇게 같이 트랙이 되는 이러한 효과죠. 이 글씨가 하나 나왔을 때요. 이 초에 딱 나왔을 때 역시 이쪽에도 라인을 하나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를 첫 프레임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trim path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paste를 하고 요것의 그 pick whip을 역시 null 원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이 라인도 역시 여기 차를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다도 글씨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컨트롤 D 해서 카피한 다음에 새로운 라인에 올려놓고 요 라인이 다 나오고 나면 글씨가 나오도록 하는데, 여기도 A를 눌러서 anchor point를 가지고 위치를 잡아주고 이렇게 글씨를 써줍니다. 그렇게 하고 한번 보면 자, 이렇게 해서 한 화면에 포인트를 잡아서 그 tracking을 하는 방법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 한 가지 예를 더 해봅니다. 준비한 영상 중에 아, 사람의 얼굴이 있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또 다른 tracking을 한번 어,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한 것처럼 똑같이 합니다. 이것을 더블 클릭하면 layer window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어, 여기서 우리 tracker를 열어서 track motion을 클릭하면 tracker가 아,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 이 트랙을 포지션과 로테이션 그리고 스케일을 다 같이 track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어, 두 가지 이상의 이 property를 눌러주면 이 tracker가 아, 두 개가 생기게 되죠. 크게 보고요. 자, 여기서 지금 얼굴을 어, tracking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얼굴에서 가장 contrast가 있는 것은 눈이겠죠. 그래서 클릭을 해서 어, 여기다 하는데요. 사실은 이 눈동자만 음, 하면 좋겠지만 지금 이 눈동자와 이 주위가 아, 너무 contrast가 세지 않기 때문에요. 이번에는 좀 크게 봅니다. 눈과 그 눈동자 자체를 아, 비교해서 이렇게 tracking area를 잡아보도록 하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조금 크게 어, 정해주도록 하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새로운 null을 하나 어, 만들어서요. 다시 어, face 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이 tracker에서 우리 edit target을 해줍니다. 그럼 지금 만든 이 null object의 tracking 데이터가 apply 되는 것이겠죠. 자, 그렇게 해서 오케이를 하고 analyzing을 해봅니다. 좀 작게 볼까요? 그러면 두 개의 track point가 아, 눈을 대상으로 tracking을 하는 것이죠. Analyze가 끝났고요. Apply를 누르면 X and Y를 OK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composition의 timeline으로 왔겠죠. 자, 그럼 지금 우리가 한 것처럼 포지션, 스케일, 로테이션의 각각의 tracking 데이터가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아, 제가 준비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요것을 한번 씌워보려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안경과 콧수염이 가짜인 건 우리 모두 알고 있죠. 그래서 이것이 그 얼굴을 따라서 tracking 되는 것을 한번 어, 보고자 하는 것이죠. 포지션과 스케일을 열어서 스케일을 좀 줄이고요. 포지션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조금 더 줄여볼까요? 그 포지션과 스케일을 정해주고 역시 pick whip으로 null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조금 전과 똑같이 요 끝부분에 보면 안경이 작아졌다가 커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작아질 때는 눈을 감았을 때죠. 아까 스케일을 select 했기 때문에 같이 작아졌다가 또 같이 눈을 뜨면 커지는 어, 이러한 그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눈동자를 tracking해서 그 tracking 데이터를 연동시켜서 우리가 저것을 또 움직일 수가 있게 만들었죠. 자, 안경이 시커머니까 여기 하나만 더 어, 맞춰봅니다. 이러한 그 백그라운드를 하나 하고요. 여기 짧으니까 우리 duplicate 하나 더 해서 그냥 끝을 맞춰놓고 이 두 개를 track matte를 요 안경에 이렇게 track matte를 연결시켜주면 블랙 안경과 콧수염에 이 백그라운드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아주 기본적인 traditional한 그 tracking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After Effects에 빌트인 되어 있는 모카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그 움직이는 빌딩 벽이라든가 간판 혹은 그 타블렛에 들어가 있는 아, 그러한 내용들을 replacement 할 수 있는 그러한 tracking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